나치 히틀러의 제복과 콧수염을 합성한 사진부터 뱀 혓바닥 모양을 하거나 푸틴 러시아 대통령에 의해 개 목줄을 찬 그림까지.
We've got uh, this oligarch Trump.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풍자물을 손에 든 집회 참가자들은 트럼프를 향해 당장 물러날 것을 촉구했습니다.
Obvious we have an oligarch pig in the White House.
이 주 만에 또다시 미국 전역에서 칠백여 건이 넘는 트럼프 규탄 시위가 열렸습니다. 독재자, 파시스트 등 규탄 구호도 더 독해졌습니다. 풀뿌리 저항 캠페인 오공오공일 운동의 일환으로 진행된 이번 집회는 대도시뿐 아니라 소도시까지 확산됐습니다. 일부 참가자들은 경찰에 연행되면서도 끝까지 트럼프를 비판했습니다.
And what values do we stand for?
민주당 출신의 전직 대통령들도 반 트럼프 여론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And, and if you are a university,
최근 버락 오바마, 조 바이든 미국 전 대통령이 후임자를 공개 비판하지 않는 불문율을 깨고 트럼프를 비판했는데 이번엔 빌 클린턴 전 대통령도 가세했습니다.
In recent years, uh, the country has grown more polarized.
uh,
현지 언론들은 취임 백 일도 지나지 않은 시점에서 전직 대통령들의 잇단 비판은 전례 없는 일이라고 평가했습니다.
impacts on all of our lives.